날도 더운데 무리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그 잠실에 비가 얼마나 많이 왔길래 저희는 계속 일산에 있었는데 한 방울도 안 왔거든요? 국지성 그 소나기가 좀 길게 왔나요? 잠실에 계셨던 분들? 어머, 유정 언니.
얘는 무슨 십구, 십구를 신부한테야.
언니 헤어졌어요? 비비랑? 타자가 누굽니까?
최지우.
아, 엘지 코리안 시리즈 갑니다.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그 시즌 전에 그렇게 뽑았어요. 스포하자면. 음, 비비는 제 친구예요, 가수가 아니라. 아, 비비 가수도 있, 있지? 함께 있어요? 아직도? 다행이다. 내 퇴근이 늦어지는데 내 친구가 혼자 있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좀 더 놀다가 오길. 아직 더빙까지 하고 가면 멀었으니까. 퇴근 못하고 있어요? 안 하는 게 아니라. 야구 티비로 보시나요? 저는 키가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뭐 요새 친구들이 다 너무 커서 막 놀랍게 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바나나 없어요. 여기는 구장이 아니라 일산 엠비씨 드림센터입니다. 손이 크진 않고 길어요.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 하니 티셔츠를 입었어요. 달려라하니. 감자빵. 근데, 근데 이렇게 막 뭐 없는 거 말해도 되는 거야? 감자빵 줘.
지호도 솔로 됐어요? 지호도 솔로 됐어요?
솔로요. 그래서 최근에 많이 나왔어요.
키? 나보다 키 큰 사람이 있나? 그때는 제가 디제이 하면서 노래 틀어드렸잖아요. 삼진 잡았어, 삼진. 아, 달래. 달래랑 저랑 아마 키가 비슷할 거예요.
뭔가 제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가지고 야 키고 있었던 친하는
왜요? 왜요?
아니, 지호랑 강다니엘이랑 사귀었다고 해서.
나도 강다니엘 좋아하는데.
나 지호 좋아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여러분, 여러분 강다니엘 좋아하세요?
여기에 강다니엘이나 지효에 관심 있는 사람이 없어. 나의 그 라방에. 다 지금 야구 얘기하고 있어. 엘지승? 아직 안 끝났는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 라고 말하고 싶다. 브라질에서 보고 계세요? 금일 퇴근송 어떤 곡이냐고요? 저는 차 탔을 때 딱 틀어지는 노래.
노래.
그러니까 출근할 때 마지막으로 들었던 노래. 기억이 안 나.
약간 젖은 머리가 요즘에 대세인가?
저 진짜 예쁘던데.
얼마나 예뻐? 진짜 니네는 한결같다. 아이돌 좋아하는 거. <laughs> 나이가 들어도 변함이 없구나. 영주야, 너 최애가 누구야?
어?
그룹? 걸그룹 최애.
걸그룹 최애? 아, 최애는 없지. 너무 많아.
아, 그래도 딱 하나. 사 세대 걸그룹 중에. 와, 진심으로 고민해. 무슨 신부감정하는 것처럼.
누가 있지?
아이브, 뉴진스, 르세라핌, 저기 에스파.
아, 르세라핌.
아, 에스파 맞나?
에스파가
카리나 있는.
에스파가 아니라 카리나가 짱이지.
카리나가 짱이랍니다. 나 카리나 닮았다는 얘기 들었는데. 와, 진짜. 와, 표정 진짜 뭐야. 쌍욕 먹었, 쌍욕 먹었습니다, 눈빛으로. 여러분, 저 이제 끌게요. 엘지가 결국 이겼네요. 그러면 이제 여덟 게임 차야? 독보적이네. 에스에스지는 사 연패.
이번엔 일, 이 팀이 간
여러분 들어보세요. 제 목소리.
이번엔 일, 이 팀이 간의 정면 승부죠. 엘지와 에스에스지의 경기 만나볼 텐데요. 특히나 에스에스지는
케이티에게 바짝 추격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리즈 정말 중요합니다. 문화 들어가 보시죠.
지금 피디님이 편집하고 계십니다. 제가 아까 방송했던 거. 엘지 올해 우승.
지금까지 임상훈 해설위원.
아, 일곱 경기 차. 그럼 잠깐만. 케이티가 오늘, 아, 케이티랑 에스에스지 둘 다 졌구나.
규식이 들어왔네. 규식아, 근데 이제 끌 거야, 누나. 이제 엘지랑 에스에스지 경기 끝났어. 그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투 재방 시작했네요. 구십사 년도에 보고 그쵸. 지금 미성년자는 열 시 이후 방송한다.
최민준이고요. 투아웃 주자 없이 타석에 들어오는
진짜 웃을 수밖에 없는 멘트. 규식아, 기분, 기분 좋아지는 멘트였어. 아, 경남 마산이신가요? 진짜 저와 멀리 계시네요.
문보경의 시즌 칠 홈런으로 리드합니다.
손 흔들기. 피디님.
주자 이 루에서 타석에는 칠 번 타자 정주현입니다.
저 백칠십오 안 넘, 안 넘어요. 커 보이죠? 어깨가 넓어가지고.
투런포까지 실하게 간격을 벌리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지금 하이라이트 준비되면 바로 들어갈 거예요.
스코어 칠 대 사가 됐습니다.
와, 엘지 분, 도가 분위기 장난 아니네요.
김민성 또 한 번 갑니다.
와, 문보경 짱이다.
시즌 초에도 세 번째 홈런 폭발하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하니, 이게 약간 시선 강탈인가? 하니 티셔츠?
더블 스코어를 만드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아까 제가 이거 입고 왔는데 선신이가 하니 성대모사를 하는데 너무 똑같이 잘하는 거예요. 성우해도 될 것 같아. 제가 얼굴이 크진 않아요. 작아 보이는데.
머리를 만지고 나온 거예요, 원래?
원래
귀여워요. 문보경 선수 귀여워요. 배투야 생방은 끝났고요. 이제 녹방만 남아있습니다. 지금 엘지랑 쓱 경기가 지금 끝나가지고 나일이 다들 달려라하니 안 해요? 고정이요? 고정시킬 데가 없습니다. 미안해요.
Go!
고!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나.
가자.